안녕하세요. 자, 황벽으로 조사가 말했다. 참본성이 마음속에 들어있으니 머리도 없고 꼬리도 없다. 인연에 응하여 사물을 드러내니 방편으로 일러 지혜라고 한다. 만약 인연에 응하지 않을 때라면 그 마음이 있다거나 없다고 말할 수 없다. 조사가 말했다. 조사. 조사가 말을 하든 부처가 말을 하든 선지식이 말을 하든 현재 믿고 따르는 법사님들이 말을 하든 아무 소용없어요. 그 말에는 아무 의미도 없고 뜻도 없어. 깨달아야 돼. 오로지 깨달아야 돼요. 깨닫지 못하면은 아무리 비밀스러운 이야기를 들어도 그냥 말일 뿐이고 이야기일 뿐이에요. 깨달아 버리면 우주에서 지구에서 아무리 듣도 보도 못한 말을 들어도 깨달아 버리면 그 필요가 없어요. 그러니까 말이라는 건 결국은 필요가 없어. 깨닫기 전에도 이 공부와 관련된 말 필요 없고, 깨닫고 난 후에도 이 공부와 관련된 말 필요 없어요. 오로지 내면의 변화, 내면의 변화예요. 무엇으로부터 자유로워지는 것? 생각, 분별, 망상으로부터. 그러니까 결국은 나 자신으로부터 내가 자유로워진다? 이렇게 표현할 수도 있어요. 그놈의 징글징글한 가짜배기 나, 내 마음, 내 마음. 특히 나라는 게 이 우주의 중심에 탁 자리 잡고 있죠. 그거 아무것도 아니더라고. 그놈은 나라는 의식이 스르르 어느 날 없어져 버리는데, 아, 묘한, 기분이 묘하더라니까. 한편으로는 서운하고, 한편으로는 허전하고, 한편으로는 또 뭔가 의지하고 믿던 게 없어져 버리니까 허망한 생각도 들고, 잠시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러니까 그 가짜배기 마음, 나라고 하는 또 그 의식, 이 몸에 또 얼마나 끄달립니까? 몸에 얼마나 집착하고 삽니까, 우리가. 그러니까 이 모든 거에서 벗어나 버리는 길은 말을 따라서, 말을 쫓아서 어떻게 해서 되는 길이 아닙니다. 오로지 깨달음, 깨달아서 공부 마치고 일상으로 돌아와서 또 한동안 이렇게 저렇게 헤매는 속에서 서서히 자유로워지지, 뭐 체험했다고 단박에 모든 거에서 정멸이 일어나느냐? 아, 절대 아니에요. 살아온 습이, 이 생각으로 살아온 습관이 너무 강하기 때문에 그렇게 깨달았어도 그 생각과 분별, 망상, 의식에 막 짓눌립니다. 숨도 못 쉴 정도로 짓눌려. 그런 속에서 견디고 참고 오로지 이 하나만 바라보면서 꾸준히 갔지요. 그러다 보니까는 이제 와 조금, 아직도 멀었지만 그래도 이제 와서 조금 여유를 갖고 이렇게 살아가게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깨달아야 돼. 오로지 깨달아. 조사의 말이 어떻고 부처의 말이 어떻고 뭐 경전의 말이 어떻고, 부처는 또 왜 그렇게 찾았어? 어? 남의 부처 그렇게 찾아서 뭐 하려고? 남의 이름 아무리 불러보세요. 쓸데없는 소용없는 일이야. 내 부처, 내 부처, 내 부처를 찾아서 행복하게 살 생각을 하셔야지. 석가모니 뭐 첫날 만날 불러보세요. 뭐 밥이 나옵니까? 떡이 나옵니까? 열심히 기도하면 마음이 편해지고 하는 일이 잘 되고 집안이 우환이 없어진다고 그러죠. <laughs> 진짜 그러던가요? 아, 궁금해 죽겠어. 나 그럼 안 해봐가지고. 또 기도하고 막 재 지내면 업장이 소멸된다고 그러죠. 업장이 어디 있어서 누구한테 기도하고 누구한테 재 지내서 그 사람은 또 그 사람한테서 허락을 받아가지고 야 이제 너 업장 다 소멸됐어 하고 누가 허락을 해줍니까? 누가 인정을 해주고 도장을 꽝 찍어줍니까? 너 업장 소멸됐어 하고 재 지내고 기도하면? <laughs> 그런 거 없어요. 업장이 어디 있고, 어? 그런 거 없습니다. 신구의 삼업이 어디 있어? 깨달아 보세요. 일체 모든 말에서 그동안 우리가 알고 지내던 어떤 쓰고 지냈던 이 말, 고정관념, 일체 모든 거에서 벗어나 버립니다. 이제 말은 하죠. 업장이니 뭐니 뭐니 뭐 별의별 쓰던 말 다 쓰는데 거기에 걸리지를 않아요. 그러니까 말뿐이라, 이름일 뿐이라, 이런 말이 실감이 되고 현실이 돼요. 부처는 부처가 아니라 이름이 부처다. 석가모니는 석가모니가 아니라 이름이 석가모니다. 이런 말이 뼛속 깊이 저 골수까지 실감을 해야 돼. 그냥 생각으로만 이름을 말로만 그냥 고개 끄덕끄덕 해가면서 이해가 되십니까? 예, 알겠지요? 예. 그런 공부 절대 아닙니다. 깨닫는 공부예요. 오로지 깨달음. 깨닫는 경험을 해보세요. 아, 이거구나. 아, 이거구나 하고 실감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깔끔한 깨달음, 확실한 깨달음, 큰 깨달음이 안 되니까 어정쩡하게 깨달아 놓으니까 뭐 깨닫고 나서도 헤매는 거죠. 깨닫고 나서도 여전히 생각 속에서, 분별 속에서 욕구, 욕망, 느낌에 시달리고 감정에서 못 벗어나고, 그러니까 오온과 육식에서 깔끔히 벗어나집니다. 크게 깨달으면 육식, 칠식, 팔식 뭐 그런 게 있는 줄도 몰랐어요. 오온이 뭐고 육식, 칠식, 팔식이 뭔지도 몰랐어. 모르고 가셔야 돼요. 알고 가니까 힘들고 공부길이 더딥니다.
뭐가 있다고 자꾸 펼쳐. 뭐가 있어서 이놈의 생각을 펼치고 아르마리를 펼칩니까? 다 그동안 보고 듣고 배운 지식, 아르마리 그거 헛배우신 거라니까. 그거 배우느라고 고생하시고 또 돈도 들어갔죠. 돈도 많이 없앴죠. 시간 없애, 돈 없애. 딴에는 또 그 순간에는 뭔가 대단하고 위대한 부처님 말씀을 배운다고 막 뿌듯하고 자부심이 있었죠. 나중에 한번 공부 다 마치고 한번 보십시오. <laughs> 아이고 내가 속았구나, 그 소리가 절로 나올 겁니다. 뭐가 있어서 오로지 깨달음 뿐이라, 이것뿐이라, 이거 이 하나, 이 하나. 그렇다고 뭐 고정된 뭐 어떤 실체가 있어서 이거 하나입니다, 이거 하나입니다 하는 거 아니에요. 이거 하나라 하든 끝없는 세계라 하든 그냥 이거라. 이거 뭐가 달라? 이거라. 이거 하나입니다. 법은 오로지 이거 하나입니다 하는 거나, 우주 법계 삼라만상 일체 모든 것이 법 아닌 게 없습니다 하는 거나 뭐가 달라요? 다를 거 아무것도 없어. 생각으로 분별로 쪼개서 막 나눠서 생각을 해버리니까, 아, 내가 배운 건 저게 아닌데 저 사람 엉뚱한 소리 하고 있네? 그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깨달음이 없으니까, 이 자리에 와보지를 못하니까. 이 공부는 철저히 분별해서, 아니, 머리에 있는 생각이 없어져 버리고 가슴에 있는 분별심이 없어져 버려요. 없어져 버려요. 그놈들을 놔두고, 생각을 놔두고, 분별심을 놔두고 그놈을 다스리고 조복받고 어떻게 조작을 하는 공부가 절대 아닙니다. 헛되이 일어나는 생각, 헛되이 일어나는 분별을 무슨 수로 그냥 저절로 어느 날 때가 되니까 지가 알아서 없어져 버리더라니까. 그냥 없어져요. 그러니까 이런 경험을, 이런 현상을 어떻게 말로 풀어내느냐고. 오로지 깨달음을 통해서, 경험을 통해서 실감하셔야 돼요. 어디에서? 현실 속에서, 일상 속에서. 책 속에서 이야기가 아닙니다. 이거는. 응? 살아간 일상이 그대로 경전이고 법문이고 어록이고. 경전이 어디 따로 있습니까? 뭐 해인사 팔만대장경, 그거 죽은 이야기예요. 그거 남의 이야기. 내가 살아가는 일상의 그 모습 그대로가 살아있는 생생한 경전이고 법이고 어록이라. 그걸 이제 책으로서 엮으면 이제 책이 그렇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도 공부 마치고 책 한 권씩 쓰십시오. 경전 뭐 그거 별거 아니에요. 자, 그러기 위해서는 깨달아야지. <laughs> 어떡합니까? 일단 깨닫고 입문하시고 난 후에 훅공부 마치고 일상으로 싹 돌아오셔서 그 스님들은 산속에만 사셔가지고 우리 이 재가자들처럼 세상 속에서 부대끼면서 가정을 이루고 또 기타 등등 막 직장 생활을 하면서 이 부대끼면서 살아가는 이 묘미를 모르셔. 이 고단함을. 그 속에서 해내는 이 공부의 진면목을 스님들은 몰라요. 제 아무리 도가 높네 뭐가 어쨌네 저쨌네 해도 반토막 공부라 스님들은. 모든 걸 그분들은 취사선택을 하고 공부를 했잖아요. 고기도 먹지 마라. 오신채도 먹지 마라. 성욕을, 이성을 멀리해라. 이성을, 그런 공부 아니에요. 취사선택하지 말라고 그렇게 해놓고는 당신들이 진짜 진정 취사선택을 하면서 공부를 했어. 일체 모든 걸 다 행하는 속에 계곡물이, 모든 계곡물이 흘러 흘러 자연스럽게 바다로 흘러 들어가잖아요. 야, 너 계곡물 넌 마음에 안 들어. 넌 흘러가지 마 하고 떼냅니까? 아니잖아요. 살아가는 모습 그대로 살아가는 속에서, 그 속에서 수많은 역경계와 수많은 난관 속에서 견디고 피눈물 흘리고 울분을 토하고 분노를 토하는 그 속에서 이 공부가 무르익어가는 거지. 스님들처럼 산속 고요한 곳에 가서 새벽 종소리 들어가면서 힘없는 공부입니다. 힘없는 공부. 그 양반 그분들 세상으로 한번 내려와서 세상 한번 살아보세요. 누가 훅 들어오면은 그냥 무너져, 그 공부. 이 공부는 잡초처럼 들풀처럼 짓밟히면서 역경계 속에서 순경계 속에서는 이 공부가 안 되더라고요. 제가 겪어보니까 역경계 속에서 막 모진 난관 겪어가는 그 속에서 힘들지요. 힘들지요. 당연히 힘들지. 역경계 닥치면 힘이 안 들 수가 없지. 아무리 공부했어도 사람인데, 살아있는 사람인데 힘들지요. 그렇지만 그 속에서 막 견뎌내는 그 과정 속에서 공부가, 단단한 공부가 이루어지더라고요. 진짜 힘 있는 공부. 나 자신이 알 수 있어요. 그건 오로지 나만이 알 수 있는 거지. 누구한테 뭐 점검받을 사항도 아니고 내보일 어떤 경계가 있는 것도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오로지 현실 속에서. 그러고 그렇게 보면 우리 재가자들은 복 받은 거예요. 어찌 보면은. 세상 그대로 사시면서 가정 그대로 유지하고 세상 활동 그대로 유지하면서 얼마든지 할 수 있는 공부인데, 뭐 그냥 가정 피부치 일가 친척 다 내버리고 세상 등지고 산속으로 가서, 또 심지어 어느 분들은 자식 낳고 살다가도 자식 그냥 다 내버리고 또 부처님 공부한다고 산속으로 가시는 분들도 계시더만, <laughs> 부처님 공부가 산속에 있습니까? 산속으로 들어가면 부처가 됩니까? 그런 허황된 망상이 깨져야 돼요. 그 허황된 망상을 갖고 산속으로 가서 머리 깎고 첫날 만날 경전이나 들여다보고 공부해 보십시오. 안 됩니다. 아니, 경전에 말했잖아요. 법 아닌 삼라만상 법 아닌 게 없다. 도 아닌 게 없다. 경전에서 다 해놓고 머리 깎고 산속으로 들어가고 있어. 다반사라고 그래놓고는. 일상사람에 밥 먹고 차 마시고 일상이 법이고 도라며 어디 뭐 산속에 가야 도가 있고 법이 있습니까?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모순되는 거라 말이. 그러니까 일상을 그대로 사시면서 오로지 마음으로 관심 두고 뜻 두고 이 앞에서 견디면서 밀고 나가면 됩니다. 힘있게 막 밀어붙여야 돼요. 그러기 위해서는 건강하고 오신채도 잘 드시고 고기도 드시고 부부간의 사랑도 애인간의 사랑도 하시면서 이거 뭐 공부라고 그런 걸 다 죄악시 여기고, 그럴 공부 절대 아니에요. 저는 그런 거 하나도 지켜본 적이 없어요. <laughs> 그런 공부 아닙니다. 힘있게 막 밀어붙이세요. 밀어붙인다는 것도 내 어떤 의도로 생각으로 밀어붙이는 게 아니고, 그러니까 결국은 여기에 관심 두고 끈기 있게 가는 거죠. 처절한 나 자신의 내면과 싸워가면서 진짜, 야, 그건 어떻게 누구한테 그냥 말로 꺼내놓을 수도 없고 오로지 나 혼자만 감내해야 되는 진짜 고단한 여정이더라고요. 그렇지만 또 그 여정이 끝나고 나니까는 이렇게 또 숨을 쉬고 살잖아요. 그리고 보니까 이런 책이니 경전이니 웃기고 시시한 이야기예요, 이제는. 그러니까 몰랐을 때는 금이었는데 알고 보니까는 쓸데없는 오물이라고 그래놨잖아요. 자, 이것뿐이에요. 오로지 깨달음. 깨달아야 돼요. 깨닫기 위해서 지금 이 귀한 시간 내고, 힘든 상황을 지금 견디고 계시잖아요. 이왕에 깨닫는 거 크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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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깨닫자고. 드러나고 목 잘리고 통이 쫙 빠지. 아, 됩니다. 이게 또 반드시 돼야 되고, 이렇게 반드시 돼야 돼요. 이게 깨닫고서도 생각에서 못 벗어나니까는 그렇게 헤매고 있는 거예요. 결국은 이 생각의 문제라, 생각의 문제. 이 공부라는 게 생각에서 벗어나는 공부예요. 아니, 그놈의 생각이 지가 알아서 나중에 없어진다니까.
우리 인생사가 생각 때문에 고단하고 힘들고 바깥 경계는 아무 이상 없어요. 바깥 경계는 그 생멸의 원리에서 경계에 그 바깥 경계 이치에 맞게끔 흘러가. 근데 자꾸 그놈은 이놈의 생각이 자꾸 거기에 그냥 감나라 배나라 관여를 하니까 힘이 들죠. 그 일체 모든 것에서 벗어나는 길은 여기에 있습니다. 이거예요, 이거. 이왕에 하는 공부 제대로 해내십시오. 이것뿐이에요, 이것뿐. 자, 이겁니다.